안녕하세요, 이상무입니다.
안녕하세요. 애틀란타 똑똑 부동산 레이첼 킴입니다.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잘 지내셨어요?
네, 그동안 잘 계셨어요?
네, 잘 있었습니다.
네, 우리 오늘은 여기가 알파레타인가?
<laughs> 네, 알파레타의 중심.
그죠?
여기가 알파레타 historic downtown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걸어서 가실 수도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 builder에서 그걸 내놓고 있어요. 그러니까 편하게 downtown까지 걸어가서 이제 dining도 즐기실 수 있고 쇼핑도 즐기실 수 있고 아발론도 가깝고 그리고 조지아 400번 도로 있잖아요. 하이웨이.
네, 네.
거기에서 3마일밖에 안 되고요. 네, 그래서 여기가 얼마나 핫한지 제가 보여드리려고 온 거예요.
네, 이렇게 자리를 구하기도 힘들었으니까 집도 이렇게 따다닥 붙어있네.
네, 그렇죠.
네.
이 가격에 비해서 좀 다다닥 붙어 있긴 한데 여기 1.2 to 1.5 <laughs> million.
얼마길래? 어? 좀 카메라맨도 놀라.
<laughs> 아니 근데요, 여기가 진짜 달라요.
<laughs>
보시면 자재며 모든 이 옵션이 아니고 다 기본에 들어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 위치를 좋아하시는 분들, 이 location을 좋아하시는 분들, 하지만 고급진 집을 원하세요.
네.
새 집이 없고 지을 수 땅이 없어서 크게는 못 짓지만 그런 집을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네. 아,
여기가 지금 total 58채가 들어오는데 지금 벌써 20채 이상이 팔렸어요.
네. 진짜요.
네, 그래서 지금 뭐 제가 이제 preview하러 왔는데도 contract 지금 막 진행 중이고 하고 되게 인기가 많거든요.
네.
그래서 다 sold out 되기 전에 오셔서 꼭 보시고 오세요.
알겠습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집.
<laughs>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이쪽부터 보실까요?
네.
제가 formal dining이죠.
이런 등 같은 거는 어떻게, 아, 이게 다,
네, 다 include예요. 네, 픽스처가 다 include예요. 여기 사이즈는 3,300이에요. 저희 그때 게인스빌 갔을 때 single house 기억나시죠?
예. 예, 예.
거기도 3,300 그 정도, 3,500 정도였거든요. 근데 거기는 얼마? 50만 불? <laughs> 여기는 million? <laughs> 그래서 이런 자재며 들어가는 픽스처며 이따가 주방에서도 보여드리겠지만 appliance도 다 include예요.
예. 아, 그래요.
좋은 자재를 다 넣었어요. 고급지고 예쁘고 이렇게 몰딩이며 하나하나 다 신경 썼어요. 이쪽은 서재로 쓰실 수 있으시죠?
네.
Double French door 되어 있고요. 가격에만 너무 놀라시면 안 돼요.
아니, 너무 놀랐어요.
이런 디테일한 걸 좀 보시면 이런 것도 딴 데 가면 없어요.
가격에. 네.
그래서 이쪽으로 front로 더 들어오시면 dining이 있고 <laughs> 네, 여기 이제 office로 쓰실 수 있으시고요.
네, 다행히 있고. <laughs>
여기 half bathroom 좀 찍어주세요.
여기요?
네.
아, 또 이렇게 보니까 문도 높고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
이쪽 지역을 꼭 선호하시고 또 이렇게 탄탄한 집을 원하시면 또 좋아하세요.
아,
그렇기 때문에 제가 게인스빌 쪽도 보여드리고 알파레타 쪽도 보여드리는 거예요.
또 이렇게 보니까 또 그럴싸해 보이네요.
네, 여기 island도 큰 사이즈예요.
아, 네.
기본보다. 근데 여기는 이게 기본이에요. 싱크도 하나짜리 넣었고요.
네.
픽스처 다 맞춰서 골드로 다 디자인이 돼 있어요. 무거운 거 움직이지 않도록 트시면 안 돼요, 지금.
아, 알았어.
<laughs> 네, 편하게 요리하시기 편하게. 다른 builder들은 이게 다 옵션으로 들어가는데 여기는 네, 다 standard예요.
다 기본이라는 거죠?
여기 후드 이것도 다른 데 가면 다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 거거든요.
터치야, 터치.
<laughs> 네, 캐비넷도 보시면 저 위에도 넣었죠.
아, 저런 것들이 다 있다는 거네.
네, 이 빌트인 냉장고 포함입니다.
냉장고, 설마 냉장고도 줘요? 아, 진짜로?
네, 이사 들어오시는 분들이 하나하나 신경 쓰시지 않게 편안하게.
네.
고급 브랜드 넣었죠. 여기가 오븐이고요. 여기는 microwave인데 미니 오븐으로도 쓸 수 있어요.
오, 무슨 선반 같은 게 이렇게 딱 넣을 수 있게 돼 있네요.
네.
그죠? 괜찮다.
네, 이쪽으로 오시면 breakfast area입니다.
여기, 아, 이게 single house죠? 근데 이렇게 타운하우스 같은 느낌이 들지?
네. 사이즈가 크게 낼 수가 없어서 location에 여기 땅이 없으니까 위로 해서 single house인데 이제 basement도 이따 내려가서 보시겠지만 1층 같이 해서 1, 2, 3층으로 보통 다른 타운하우스의 floor plan이랑 비슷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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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침 먹는 공간이 이렇게 창문이 다 이렇게 뚫려 있어서 되게
다 나 있어서 기분 좋은 아침을 맞이하실 수 있습니다.
fresh하네. <laughs>
네, breakfast area에서 이어져 있는 deck입니다. 커버돼 있고요.
네.
그렇게 넓은 공간은 아니지만 그래도 충분히 즐기실 수 있어요.
있다는 게 중요하지.
그럼요. <laughs> 네, 이쪽은 living room입니다.
음. 그래도 혹시 저런 거 마음에 안 들면 바꿀 수는 있죠?
Fixture요? Light fixture?
네. 네.
Fixture요? 네, 맨 처음에 하실 때 고르실 수 있는 옵션, choice는 있으시죠?
아, 몇 가지 choice가 있구나.
네, 네.
아,
여기 fireplace도 다 기본이에요. 다 standard.
네.
네, 2층으로 올라가실게요.
네.
이렇게 올라오시면 오른쪽에 master bedroom이 있습니다.
아, 좋다.
Tray ceiling이 있어요. Tray ceiling 해서 뭐 워낙에도 높은데 조금 더 높은 느낌을 주었어요.
네. 음.
창문도 보면 길게 뺐잖아요.
네.
그래서 환하게. 네, master bathroom 보실게요. Frameless 샤워 부스.
네.
여기서 나오고 위에서도 나오고.
어.
Bathtub 있고요.
창문이 많아서 좋다. 밝아서 확실히. 네.
뭐 열어서 환기시키기에도 좋네요.
네.
Double vanity. 이 빌트인이 돼 있는 게 standard예요.
네. 어.
Standard. 다른 builder들 가면 이게 다 옵션으로 하셔야 되거든요.
네. 그쵸.
근데 여기에서는 이걸 다 standard로 넣어서 가격이 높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도 이제 자지구리하게 이제 돈은 안 들겠다 이 말이잖아요.
네, 전혀 뭐 다른 거를 생각하시고 넣으실 필요가 없으세요. 그러니까 그런 걸 선호하시는 분들.
네.
Toilet 있고요.
네.
여기 linen closet. 저는 이 문이 높은 게 참 좋아요.
저도, 예, 처음에 아무 생각 없었는데
네. 제 큰 집에 가도 이 문을 높이지 않고 그냥 기본 높이로 해놓으면 좀 폼이 안 난다고 할까?
답답한 느낌이 좀 드는 거야.
<laughs> 네. 여기도 linen closet 하나 있어요. 수납. 여기 세탁실 있습니다. 캐비넷도 넣어줬어요. 네, second bedroom 보실게요. 채광이 좋아요.
아,
Closet. 그리고 2층에 방마다 화장실이 다 딸려 있어요.
네. 아, 저런 것도 이제 틀리네. 다 유리로 돼 있고.
네. 네, 이제 모델하우스니까 비교하실 수 있게 옆방에 가면 또 달라요.
그럼 아, 그래요?
네. 여기는 지금 2층에 방이 3개가 있거든요. 네, 또 다른 방으로 가보실게요. 여기 두 번째 작은 방이에요.
어, 여기도 화장실이 딸려 있단 말이에요?
네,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음,
여기도 화장실이 있는데요.
네.
안에서 보시면 저쪽에는 frameless 샤워 부스가 있었잖아요.
네.
여기는 tub이 있어요.
아, 그러니까 목욕할 사람은 일로 오고, 샤워할 사람 절로 가고.
네. 그러니까 선호도가 다르니까 tub이 필요하신 분들도 있고 그냥 tub을 안 쓰시고 샤워 부스만 쓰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그거를 이제 짓기 전에 lot부터 시작하시면 선택하셔서 결정하실 수 있으니까요.
네. 결정할 수 있구나. 네.
여기 closet. Closet도 다른 데 가면 이제 딱 열면 바로 rack이 있어서 이렇게 좁은 느낌이 있는데 여기는 walk-in이 가능하죠.
음, 네. 그럼 2층에 이제 방이 3개 있는 거네요. 그죠?
네, 이 모델하우스에는 2층에 방이 3개가 있는데요.
아, 3층이구나. <laughs> 3층이구나.
3층. <laughs> 3층이라고 하실 수도 있고 2층이라고도 하실 수 있어요.
<laughs> 2층이라 할 수도 있고, 뭐.
그러니까 1층이 미국은 basement이라고 해도 다 창문이 있고 access가 가능하기 때문에 1층이라고 하시기도 하고 basement이라고도 하시거든요.
네. 네, 그럼 1층 한번 보러 가죠.
네, 가보시죠.
네, 아래층 보실게요.
네.
지금 이쪽은 닫혀 있는데 여기가 원래 차고가 되는 거예요.
네. 창고.
차고, Garage.
아, 차고. 네. 아, 열심히 일하고 계시네요.
네, 지금은 sales office로 사용하고 있어서 finish가 되어 있는데 이제 two-car garage가 될 거예요.
네. 네.
보시면 이제 finish가 되어 있죠.
네. 아, 이렇게 또 자그마한 공간이 있구나.
여기가 화장실인데 저번에 게인스빌에서 보셨던 것처럼 half bath지만 여기 방이 있기 때문에 원래는 full bath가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sales office로 써서 그냥 half bath로 만들어 놨대요.
음,
여기는 조그만 living room처럼 공간
뭐 game room을 하든.
할 수도 있고요. 뭐 theater처럼 뭐 TV 하시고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시죠.
네.
여기 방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에 closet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뭐 짐이 있지만 보통 이제 카운트 할 때, 방을 카운트 할 때 closet이 있어야 방으로 카운트가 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는 방으로 카운트가 되는 거예요. 뭐 침대를 넣고 guest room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뭐 운동방이나
맞아. 운동방 되고. 네, 우리 오늘 million짜리 집을 잘 봤습니다.
네, million 넘는 1.2에서 1.5까지.
Million 넘는. 네. 네, 보통 우리 동네에서 이제 million 넘어가면은 골프장 view에 막 그런 집만 보다가 또 이런 집 보니까 진짜 그러니까 뭐지? Location의 중요함을 또 알게 되네.
네. Location도 좋고요. 학군도 좋고요.
네,
그리고 이제 생활하시기에 편하세요.
맞아요.
그러니까 아이들 키우시기에도 학군이 좋으니까 편하시고, 그리고 이제 retire 하시고 이제 편안하게 사시기에도 좋으시고, 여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historic downtown이 걸어서 가능하세요.
네,
그러니까 산책처럼 가실 수가 있으니까 되게 좋으시고, 또 말씀 안 드렸는데 저 안쪽으로, 여기 subdivision 안쪽으로 가시면 강아지 park가 있어요.
네, 네,
여기 단지 내에 거. 그러니까 dog park가 있어서 산책하시기도 좋으시고, 그리고 길진 않지만 private, 여기 resident만 사용하실 수 있는 trail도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이제 그렇게 뭐 retire 하시고 생활하시기에도 좋으시고, 학군이 좋아서 아이들 키우기에도 좋으시고, 그리고 뭐 뭐 물론 이제 좀 젊으신 분들한테는 가격이 높긴 하지만 또 이제 괜찮으시면 여기에 또 직장 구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네, 네. 직장 있는 분들도? 네.
여기에 이제 뭐 미국 회사들 굉장히 많아요.
음,
그래서 그러신 분들한테도 좋고, 이제 조지아가 워낙 가격이 이러니까 1.2 하면 비싸다고 생각하지만 타주에서 이직해 오시는 분들한테는 또 괜찮으시거든요, 가격이.
네.
뭐 뉴욕, 뉴저지나 뭐 LA 쪽은 워낙 가격이 비싸니까.
그렇죠.
근데 여기에서 이제 이직하시면서 오시기에는 이제 location이 너무 좋으니까 괜찮으실 것 같아요.
음. 뭐 수영장이나 뭐 그런 건 없죠? 테니스 없고.
네, 그거는 없어요.
그럼 HOA 정도 한 얼마 정도 할까요?
HOA는 1년에 1,800불이고요.
네.
1,800불인데 여기 이제 잔디 관리 같은 거 하실 필요가 없으세요.
아, 그런 것까지 다 해주는구나.
네. 네.
좋네. 그러면.
좋습니다. 저는 이런 데 살고 싶어요.
<laughs> 예.
<laughs> 저는 이제 좀 너무 조용한 데 말고 이게 조금 이렇게 네, 즐길 수 있는데.
네. 약간 도심도 있고. 예. 그럼 열심히 일해서 사는 걸로?
화이팅!
네.
<laughs> 이제 아이들 다 키우고 이제 와야죠.
<laughs> 예.
좀 시끌벅적한 대로.
알겠습니다. 예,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